자산이 모든 게 다 똑같이 평등하게 오르지 않거든요. 그 자산에 대한 공부를 집중적으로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내가 가장 유망하다는 생각하는 자산에 내 자금을 집중적으로 투입해서 하루라도 빨리 좀 발빠르게 움직이면 좋겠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누구나 인생에 한 번은 건물주가 되어야 한다. 맥밀란입니다. 최근에 어, 스위스를 비롯해서 이제 캐나다 그리고 유럽연합에서 어, 금리를 좀 인하를 했고요. 어, 미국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소비자 물가 지수가 좀 하락되는 부분도 있고요. 생산자 물가 지수도 하락하고, 그리고 이제 경기도 둔화되는 부분 때문에 구월경에는 어, 미국에서도 이제 금리를 떨어뜨려야 된다는 부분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그 금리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영하시는 단톡방 있잖아요. 저도 거기 들어가서 항상 어떻게 말씀하시나 보는데 맨날 금리 얘기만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금리가 중요한 이유가 있나요?
어, 금리가 가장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지금 저는 신축을 얘기를 하고 있지만 어, 토지도 그렇고 부동산이라는 게 어, 시세가 상승을 하려 그러면 결국에는 시중에 돈이 풀려야 돼요. 어, 만약에 이제 뭐 은퇴를 앞두신 분들이 이제 십억의 자금이 있다 그러면 작년 같은 경우에 보면 뭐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 금리를 줬었거든요. 금리가 높은 수준에서는 이제 사에서 오 퍼센트면 한 달에 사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정도 수익을 얻을 수 있는데, 예금을 통해서 만약에 금리가 떨어지, 떨어져서 이제 이에서 뭐 삼 퍼센트 정도 되면 그 사백만 원, 오백만 원 받던 게 이백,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으로 떨어지거든요. 금리가 높았던 시절에서는 그걸 가지고 생활이 가능했지만 똑같은 십억 가지고 금리가 떨어져 버리면 그걸로 이제 생활할 수 없으니까 예금해 두지 않고 뭔가 추가적인 수익을 얻어서 투자를 해야 되겠다. 은행에 잠자고 있던 게 나와서 투자에 대한 부분에서 돈이 풀리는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투자자인 관점에서 봤을 때 예전에 오에서 육 퍼센트 같은 경우는 어, 대출금리가 높아서 투자를 좀 못했던 분들이 어, 금리가 떨어지는 부분이 되면 아무래도 좀 공격적으로 대출을 내서 투자를 좀 하려고 하는 수요도 많아지고요. 시중에 돈이 풀리면서 위험 자산에, 특히 부동산 자산에 돈이 이제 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금리가 그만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지금 부동산 암흑기가 온 게 이십이 년인가요?
그쵸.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 그때.
그 인고의 시간을 버티셨는데 <laughs> 소감이?
네. 이번에 이제 부동산의 어떤 급락이 있었던 가장 큰 요인이 바로 고금리 영향이거든요. 금리가 높다 보니까 부동산 같은 경우는 레버리지를 많이 이용할 수밖에 없고, 어, 대출을 많이 이용하다 보니까 이 퍼센트대 금리 때는 대출 이자가 낮았지만, 어, 대출 이자 부담이 높, 높아지니까 그 월세 소득으로만 가지고 이제 대출 이자를 충당하지 못하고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많이 힘들었는데, 이제 금리가 올 구월 달 이후에는 지속적으로 좀 한 향후 삼 년에서 오 년 동안 하락할 수 있다는 어떤 전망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부동산 자산을 좀 많이 갖고 있는 입장에서는 어, 향후에 좀 더 좋아질 것 같아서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
올려주시는 글이라거나 그런 거 보면은 미국에 집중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미국의 금리 인하가 중요하다.
네.
그렇게 미국에 집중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미국이 전 세계 일 위 강국이고 미국의 어떤 경제 정책에 따라서 각국이 따라할 수밖에 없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삼 년 전에 미국이 먼저 올리다 보니까 캐나다도 따라 올리고 그 유럽도 따라 올리고 그 우리나라도 어쩔 수 없이 따라 올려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떤 금리 정책이든 금융 정책이든 재정 정책이든 어, 전체적인 정책이 미국이 이루어지고 난 뒤에 우리나라가 이제 순차적으로 따라가는 역할이 있다 보니까 어, 저는 미국의 어떤 경제 정책을 좀 민감하게 보는 편입니다.
그럼 지금 이제 금리가 인하될 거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예측을 하고 있잖아요. 돈을 벌기 위해 뭘 준비해야 돼요?
자산이 모든 게 다 똑같이 평등하게 오르지 않거든요. 부동산 자산이 됐던 뭐 주식 자산이 됐던 채권이 됐던 그 자산에 대한 공부를 집중적으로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제 준비가 돼서 내가 가장 유망하다는 생각하는 자산에 내 자금을 집중적으로 투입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노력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신축 사업가로서 호황기를 맞이하실 수도 있잖아요. 신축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나 이 시기를 잘 활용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미국의 금리 정책을 하고 있는 미국 연준에서도 올해 최소 한 차례에서 두 차례, 그리고 내년에 네 차례, 그리고 내후년에도 네 차례, 뭐 이런 식으로 금리를 향후 삼, 삼 년에서 오 년 동안 지속적으로 낮춰서 기준금리가 이 퍼센트 정도 수준까지 떨어질 거거든요. 금리가 계속적으로 떨어진다는 부분은 뭐 꼬마 빌딩 신축 같은 게 수익형 부동산이고, 수익형 부동산은 금리가 떨어지면 반대급부로 수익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대출을 기본적으로 저희가 십억, 이십억 정도 깔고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오 퍼센트 금리만 하더라도 연간 오천만 원의 대출로 이자를 상환해야 되지만 이 퍼센트만 떨어진다 하더라도 거의 이천만 원 정도가 비용이 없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만큼 수익으로 들어가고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매매가로 전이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금리가 떨어지면 어 전체적으로 신축하려는 수요도 많아질 것이고 부동산에 대한 수요도 많아질 거고 토지에 대한 수요도 많아질 거기 때문에 금년이 가기 전에 또는 내년 상반기 정도까지는 그 토지를 선점해서 어 신축을 좀 준비하시면 향후 삼 년, 오 년에 어떤 부동산 호황기 또는 신축의 호황기를 어 선점하는 효과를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좀 발빠르게 움직이면 좋겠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는데 이제 저희 같이 좀 젊은 사람들은 토지를 못 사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럼 이 금리가 떨어질 때 뭘 하면 좀
어, 금리가 떨어진다라는 부분은 경제를 살리겠다라는 의미로 또 받아들일 수 있거든요. 그럼 경제가 살린다면 내 주식이라든지 그리고 부동산이라든지 이게 이게 다 올라갈 수 있으니까 어떤 뭐 소액으로지만 이제 주식이라든지, 특히 이제 만약에 부동산에 관심이 있다 그러면 내가 큰 돈을 가지고 할 수 없다 그러면 뭐 리츠라는 게 있어요. 부동산 관련된 이티에프나 아니면 리츠 주식을 사서 임대소득에 따른 배당도 누릴 수 있고, 그리고 주가가 올라가는 부분에 대한 시세 차익도 누릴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차근차근히 시류에 맞춰서 좀 투자를 좀 더 적극적으로 어, 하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봤을 때 금리도 좀 떨어지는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정부에서 돈을 좀 푸는 정책을 좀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몇 년 동안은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시기에 항상 필연적으로 발생됐던 게 이제 부동산의 상승 또는 어떤 고정자산, 특히 실물자산의 상승이 화폐가치의 하락과 더불어서 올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런 부분을 철저하게 잘 준비해서 지난번 부동산의 대세 상승기 때 손가락만 빨고 있었던 부분의 아픔을 되새겨서 적극적으로 좀 투자하셔서 시세 상승에 대한 어떤 열매를 꼭 같이 맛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